네, 제가 지금 이제 방송하러 준비하러 들어가는 모습을 한번 같이 찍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일단 분장하는 곳인데요. 이미 보신 분 계시겠지만은요. 한번 머니투데이 방송 스튜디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 층의 스튜디오, 이 층 스튜디오 두 개가 있는데요. 그래도 여기는 이 층의 구조인데 여긴 별로 쓰지는 않고 있죠. 안녕하세요. 네, 여기 많이 출연하셨더라고요.
아, 그러게요.
네.
그
여기가 지금 네, 옷을 제가 갈아입는 곳입니다. 여기가요. 여기가 지금 분장을 받는 곳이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다 코디 담당해 주신 분이고요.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다음은 스튜디오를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녹음 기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녹음하는 곳이죠, 여기요? 예, 스튜디오를 보러 가겠습니다. 제가 주로 일하는 곳이죠. 네, 안녕하세요.
네.
유연이 이게 뭐예요?
예, 구글 글래스. 예. 네, 안녕하세요.
오, 잘 나와요?
잘 나와요. 지금 찍고 있어요.
진짜 궁금하다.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
네, 잠깐 여기 구경 좀 하고. 안녕하세요.
뭐가 보여요?
저 저기 보이죠?
그러면은 영상이 이렇게 이렇게 펼쳐져 보여요?
네.
눈앞에?
아, 직접 쓰면서 아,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지금.
오! 어! 어, 진짜 나
저도 써볼래요.
그거 같아요. 아이언맨 된 거 같아요.
그래요?
네.
여기서 일하는 곳이잖아요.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오. 우와.
어떻게 보여요?
그냥 여기에 동영상이 있어요. 이렇게. <laughs> 여기에 막 보여요.
찍으려면 어떻게
야, 너 근데 사시 같아.
<laughs> 우와.
봐요.
진짜요?
여기 화면이 하나 나오고 있어요.
오, 여기, 여기를 엄청 봐야 되네요. 우와, 신기해.
보기 힘들죠, 근데.
네, 지금 동영상이 찍히고 있는 거예요, 계속?
금방 해요.
오, 신기해.
자기 텔레비 나오면 신기하겠네?
<laughs> 오, 진짜 신기하다.
우리 에이디 언니, 미래씨. 요즘은, 요즘, 요즘은 안 혼나고 있어?
네.
확실하게?
몰라요. 그냥 별로 많이 혼나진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어, 분장 잘 나오고요. 여기가 부조입니다, 저희가. 네, 안녕하세요.
위원님 아이언맨 같으세요.
네.
토니 스타크 같아요. 토니 스타크.
정말?
예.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가 또 끝나고 이제 또 다음 직장으로 옮기는 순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민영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에, 에. Hi.
Hi.
<laughs> 왜 이렇게 예뻐, 오늘? 오늘도 예쁘네.
복고 버전, 복고 버전.
<laughs> 네.
응사다, 응사.